안녕하십니까. 최고가 되려면 최고에게 배우라. 악바리 강사 김무건입니다. <laughs> 멋있다. 그렇게 하니까.
<laughs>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아이, 괜찮아. <laughs> 자, 무리수와 실수를 배우는데 이제 바로 우리 지훈이한테 바로 수업하듯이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집합이라는 걸 안 배웠지, 그제? 옛날에는 사실은 중학교 일 학년 때 나왔는데 요즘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올라가가지고 이 집합을 안 배웠는데 이 영역으로 영역으로 배우면 이 수의 체계가 더 빨리 훨씬 잡힌다고.
음,
그러면 <clears throat> 어차피 요만큼을, 그지? 이렇게 잡았을 때 실수, 지난 시간에 했지, 그지? 이거 허수하는 거야. 허수 이렇게.
음,
그 두 똑같은 수 두 개를, 그죠?
네.
이렇게 똑같이 곱했는데 음수가 나온다. 이런 건 실수상에 있을 수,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을 허수라 한다. 고등학교 때 배우고 있지만 루트 마이너스 이 이런 것이 허수다.
아,
그 다음에 실수도 마찬가지 <clears throat> 한번 쪼개볼게. 이렇게 영역을 반으로 이렇게 쪼개가지고 이 쪼개가지고 이 부분을 유리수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를 무리수, 또다시 그 유리수 안에는, 그지? 유리수 안에는 아 이렇게 있고 정수, 정수 아닌 유리수 이렇게.
유리수.
또 정수 안에 또 있지, 그지?
네.
<clears throat> 정수는 또 뭐 있을까요, 안에?
음수, 양수, 영,
뭐 양의 정수, 그지? 양정수.
양정수. 이름.
양의 정수가 새롭게 그냥 말할 때 그냥 우리가 배운 거 자연수 일, 이, 삼, 사.
음, 음.
이게 <clears throat> 이 자연수라는 것은 자연에 있는 수니까, 네이처, 자연에 있는 수니까 그럼 일부터일까 영부터일까?
네이처. 일.
일. 없는 것은 자연이 아니잖아, 그지?
그쵸?
없는 것은 자연이 없으니까. 그래서 양의 정수라 하면 그냥 자연수를 말하고, 그 다음에 영, 그 다음에 뭐다?
영은 정수죠. 네. 음.
아, 음의 정수가 있다.
음의 정수라는 것은 자연수에다가 앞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들어가, 그죠?
네.
영하를 나타낼 때 주로 쓴다.
음.
그러니까 무리수를 뭐라고 하냐면 <clears throat> 음, 이 정의가 사실은 a분의 b 분수 형태가 될 수 없는 수가 있어요.
무리수.
이렇게 우리 파이 이런 것처럼, 그지?
아. 음.
파이는 우리 배울 때 뭐 삼 점 일사일오 하면서 쭉 끝없이 나가는 거, 그지?
네.
그럼 이런 게 이게 이 끝없이 나가는 이게 순환을 하는지 않는 이렇게 정확하게 응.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응. 순환을 하지 않는, 그죠?
음.
무한소수.
우와, 꽉 찼어.
그런 식의 개념을 배우는, 오늘은 이제 주로 무리수에 대해서 배울 거야. <clears throat> 무리수. 어우, 멋있네.
봐봐요.
탭도 있고, 그죠? 오, 이거 번호 스위치 탁 누르면 없어지는 거죠. 한 십 분 보여보자. 딱 누르면 둘, 셋.
하나, 뿅!
오, 완전 마술을 배우는 것 같네.
<laughs> 어, 이거 자석이에요.
음, 어디?
볼래요?
<gasps> 붙네, 붙네, 붙어.
음, 잠깐만요.
응.
저를, 저를 좀 비춰봐요.
아, 그래, 그래.
어? 어? 떨어져. 근데? 아이씨, 붙었다.
아, 자석 힘이, 자석 힘이 그렇게 세진 않네, 그제?
좀 붙었잖아요. 네.
응.
음, 무슨, 무슨, <laughs> 무리수.
근데 세로로는 붙어 있겠다, 그죠? 응, 붙어. 응, 무리수.
오늘은 무리수를 중심으로
<clears throat> 그럼 사실은 또, 이 가로에서, 그지? 이분의 일 제곱, 이런 것을 지어낸 게 뭐다?
제 루트.
음, 루트다, 이렇게 했죠, 그죠? 루트. 뭐 다음에 배우겠지만, 가로에서, 그죠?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하면 세제곱근. 제곱근인데 여기에 이가 <clears throat> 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아, 세제곱
음, 음. 이게 이거니까 사실은 이 팔 이거가 뭐 나올까? 세제곱근 팔은 그럼 답이 뭘까? 고쳐봐요, 이게. <clears throat> 고쳐봐요.
일곱분의 팔?
팔의 팔을 이렇게 넣어봐봐. 이 팔을 삼분의 일 제곱 하면 이 뜻이야.
팔,
그 팔이 고쳐지잖아. 팔이. 팔은 뭐로, 뭐의 세제곱이다?
이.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에서 이의 세제곱을 해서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얘, 얘 둘이 곱하기 되지, 그죠?
네, 음, 이.
그럼 이거 일 되니까 당연히 이가 되잖아, 그지?
우와.
어, 뭐 이렇게 하면 돼. 또 가로해서 <clears throat> 네, 사분의 일 제곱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럼 네제곱근.
그럼 네 제곱근 이렇게 이렇게 배우면 돼.
음.
사실 중학교 것도 이게 가로해서